안녕 친구들, 오늘은 로블록스 초밥집 놀러왔습니다. 그 전에도 오긴 했는데 업데이트가 최근에 많이 됐어요.
예이.
또 업데이트 돼서 보러 왔다고요? 원래 탕후루가 없었는데 탕후루가 생겼고요. 원래 <clears throat> 요 기모노하고 파라솔은 없었는데 추가로 생겼고요.
왜 쓸데없이 분리되어졌지?
원래 여기가 부채, 여기가 야키토리였는데 생겼고 편의점도 추가로 생겼답니다. 그 초기 때는 없었다.
FMR,
오늘은 토끼랑 같이 리뷰를 해봅시다. 판매기에 여러가지 파네요. 네, 편의점도 약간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한답니다.
어,
뭐야 이거. 대박! 은행나무 잎이 생겼어. 이것 봐.
밟아.
밟아.
오, 밟으면은 약간 눌리면서 그거 된다.
자, 토끼씨 와보실래요?
아, 네.
자, 일로 오면은 안에 물고기가 있답니다.
오, 내 친구다.
업데이트가 돼서 지금은 안 보이네요. 잘 보면은 조그만한 물고기가 있거든요. 보이십니까?
네.
이렇게 나오는 거.
물 안을 들여다보면 나와요.
물 안에서 이렇게 보면 나오네요. 원래는 <coughs> 투명한 물색이었는데 완벽한 물색으로 바뀌었네요. 근데 이거 보기가 더 불편한 건 나만 그런가?
은행 밟기.
여기도 은행나무 잎이 있네. 오늘은 새초밥이 나왔다고 해서 새초밥 먹으러 왔거든요. 갑시다.
나온,
초대를 하면은 이제 와보실래요? 가로질러서 올 수 있거든요. 여기 좌석에 앉으세요.
네.
어디 보자. 고구마 머시기가, 아니야, 호박 머시기가 생겼다고 했거든?
호박고구마.
아니, 호박 고구마 말고 호박 뭐 디저트 생겼다고 했는데. 카와이 메뉴 없어. 프리미엄 메뉴에 있나? 없는데? 기타 메뉴에 있나? 있다. 제한된 시간. 계절별 즐겨찾기 및 한정된 스페셜티 밤 라이스 캔디 달콤한 감자 호박 롤케이크인데, 호박 롤케이크는 저건 맞는 것 같고 중간 거는 고구마 마탕 그거 같고 밤 라이스는 모르겠다.
일단 호박하고 밤이 생겼어. 한번 볼까요? 혹시 이게 밤이 들어간 밥이고요.
오.
호박맛 롤케이크고요. 고구마 마탕입니다.
깔아.
한번 맛을 봅시다.
냠냠냠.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맛이네요. 이건 왜 맛이 엄마가 해준 약밥 같지? <laughs> 보통 엄마들이 밥에 이런 거 넣으면은 그 있잖아.
이건,
콩밥하고 여러 가지 섞은 듯한 그런 맛?
나 같은 일창은 이런 거 되게 싫어할 것 같아.
최근에 그리고 또 업데이트된 게 요리사 말고 웨이터. 근데 내가 웨이터를 아직 안 샀기 때문에 웨이터를 사겠습니다. 토끼씨 어때요? 웨이터 옷?
와우.
짜잔. 방금 막 산 웨이터복. 자동으로 주문을 받는데 가자.
아.
누가 시켰을까? 토끼한테는 안 보이겠지만 라이브 켜줄게요. 보면은 내 시점은 이렇답니다. 자동을 키면은 주문한 거를 사람들한테 갖다 줄 수 있는데 이렇게 화살표가 떠요.
화살표가 되게 노랗네.
자, 음료수 시키신 분.
20개 초밥을 얻었습니다.
음료수 자동으로 주나 보다.
따라라라.
토끼야 한번 네가 음식 시켜볼래?
음식을 어떻게 시킵니까?
여기 앉아서 위에 보면 바다스시라고 있지? 일반 회전초밥집하고 똑같아. 위에 클릭하면은 뭔가를 주문할 수 있어. 아!
아.
얘가 갖다 줄 때 다시 주문해. 다시 주문해. 문 열어. 빨리 주문해.
으아.
주문.
두 개 시켜야지.
그래, 두세 개 시켜봐라. 빨리.
또 얘가 줬어요.
아, 나.
<laughs> 미소 듣는 한 번 더.
일단은 갔다 올게요. 나 토끼고 받고 싶은데. 2층에서 한번 주문해보실?
선생님 자꾸 AI가 줘요.
2층에서 주문해보실?
으아.
2층 앉아서 한 10개 시켜봐. 아니야, 아니다.
10개요?
한 3개. 3, 4개 시켜봐.
10개면 배 터지겠다.
한번 한 3, 4개 시켜봐요. 뭐야, 얘 어떻게 돌았대? 얘 어떻게 돌았대? 얘 셰프도 아니잖아. 어떻게 돌았대?
주문했는데 과연 AI가 줄까? 누가 줄까? 뭐지, 좀 불길한 느낌이.
미안. 나 이거 안 키우고 있어서.
으아!
미안.
으아.
네, 다시 갈게.
주문
주문 다시 해봐, 빨리.
했어요.
했어?
없으면 또 AI가 올라올 것 같은데. 오, 로보메이터가 주네.
아! 이런 배달도가? 대박! 배달 기능이 있어요? 일단 배달을 갔다 올게요. 뭐지, 여기?
따단!
오, 여기 열렸다.
와, 나 푸콩 부자다.
어디 보자. 2층?
뭐 시킬 거 없어갖고 푸콩 시켰는데. 와, 푸콩 10개 줬더니 진짜 10개 주네.
초밥 배달이야. 아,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기서도 시킬 수가 있어. 3층인가? 아, 3층에서 시켰구나. 토끼씨,
네.
여기 옆에 또 뭐가 열렸거든?
네.
옆에 이제 방, 일본식 약간 호텔 같은 느낌인데, 저기서도 시킬 수가 있네. 아, 씨.
오.
뭐 시켰어요?
저요? 미소된장국 5개요.
그래, 이거 맞는 것 같아요. 토끼씨. 드디어 왔다.
안녕하세요.
들어왔습니까?
와우.
일단 다 깔아봐요. 깔아놓고 접시 치워보시죠.
찐. 자, 여태 주문한 것들 다 깔아볼게. 할 수 있는 만큼.
일단 다 깔아서, 그냥 대충 다 깔아서 접시 닦기 하면은 다 싹 치워주거든요, 새 거를.
시킨 게 많아갖고.
접시 닦기 눌러봐요. 오른쪽에 있을 거야.
다시 딱히, 오.
자, 한 번 더.
자, 풋콩, 풋콩, 풋콩.
<laughs> 푸콩. <laughs> 심심한데 푸콩 맛이나 볼까? 어머나 세상에.
그냥 콩만. 콩 하나 더.
맛있는 콩맛. 접시 닦기를 합시다.
하나 더. 아직 더 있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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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이상 못 갈 거야, 아마. 접시 닦기 해주셔야 돼요.
뭔가 할 수 있는 한 해볼게요.
자, 접시 닦기.
아, 약, 안 된다.
이거 접시 닦기 눌러주셔야 돼요, 이제.
잠시 딱히.
이리 오시죠.
와우.
여기가 제 집이랍니다. 이제 렌트를 했답니다.
와우.
여기 앉으세요. 자, 배달이 오는지 안 오는지 테스트를 합시다.
안녕하세요.
일단 토끼한테 비싼 캐비아를 드릴게요.
가라아게, 붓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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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콩.
푸콩은 아니야. 내가 맛있는 것만 시켜다 줄게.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웨이터가 곧 갖고 올 거예요. 라는데?
그럼 붓콩 4개 시켜야지.
아니, 푸콩은 평소에도 먹을 수 있잖니.
오, 새 인벤토리에 들어왔어요.
그러네. 초코우유, 오므라이스, 일본식 푸딩, 팬케이크, 비싼 캐비아.
붓콩. 와.
캐비아를 먹어, 캐비아를.
냠냠냠.
아, 그건 알아야 돼. 배달시킨 거라서 간장은 없어요.
아, 까비.
와사비도 없어요. 헤헤헤.
눈깔 파먹의. 눈이 없어.
아, 푸딩 맛있다, 야. 이리 와보실?
아, 설마, 잠깐만, 설마 핑이니? 어, 핑이다.
아, 잠깐, 이거 TV 안 켜지나?
핑이다. <laughs> 핑버그다.
아, TV가 안 켜져. 토끼야, 일어나.
아, 됐다.
토끼야, 일어나. 가자. 여기 손 씻는 데가 있고, 근데 방 안에 손 씻는 데가 있어?
아, 침대.
이건 좀 아닌데. 여기 수도 터지면 자다가 물벼락 맞는겨?
일본식인가?
앉을 수가 있어. 이건 앉기라고 써있거든? 근데 앉는 게 아니라 이거 자는 거 아니야? 심지어 이불도 안 덮고 자는데?
이야.
일어나.
어, 현실 고증 미쳤다.
일어나요. 일어나요. 씻는 데 있어.
화장실.
욕실.
오, 여긴 볼일 보는 곳이네.
어머나, 뜨끈하다. 근데 이렇게 앉는 게 맞나? 토끼야, 옆방 와보실?
네.
토끼님 이리 와봐요. 토끼님 이거 볼래요? 이게 말이 됩니까? 탕 속에 앉아있는 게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요? 양반다리도 아니고 어정쩡한 양반다리야. 게다가 다리를 쭉 뻗는 것도 아니고 이게 말이 되냐고. 빨리 앉아봐요. 저 들어가봐. 시원하다고요? 명상 중이다. 어허, 그치.
샤워기가 없다고. 이 욕실 구조에 샤워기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씻지 말라는 소린데. 비누는 그래요. 비누는 없을 수가 있지. 본인이 사갖고 오면 되니까. 근데 샤워기가 없다. 또 게임 멈추려고 한다. 어쩔 수 없군. 어쨌든 오늘 리뷰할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막 겹쳐져 있어. 뭐야 저거. 와, 모찌하고 캘리포니아하고 막 섞였는데? 근데 사실상 초밥집에 맥주가 없는 게 살짝 아쉽군요. 토끼랑 다음에도 또 초밥 먹으러 와야지.